조선일보 뉴스. 제가 오늘은 출근 시간이 좀 늦어요. 지금 벌써 사실 나가서 병원에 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하노이 당국이 오늘 저기 그 육 일째 폐쇄하는 날인데요. 음, 모든 차량을 중지시켰는데 제 차까지도 중지시켜버렸네. 그래갖고 제 기사가 지금 오지를 못해요. 제 기사가 아, 문제가 있다고 그래요. 여기 그 하노이 당국의 그 방침에 의하면 그래서 못 온답니다. 아침에 연락이 오네. 그래서 제 차가 못 나갑니다. 그래서 어, 제 병원에다 연락해 놓은 상태예요. 연락해 놔갖고 병원에서 이제 차를 급하게 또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한테 차를 보내려고 기사하고. 음, 지금 하노이가 이 정도입니다. 병원에 못 나가고 집에 좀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여기 조선일보 뉴스 보니까 노조가 우리가 폰팔이냐 평균 연봉 일억 국민은행에서 생긴 일이다. 뭐 샌드박스 일 호 사업으로 알뜰폰. 샌드박스 사업이 뭐죠? 음, 그냥 뭔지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어요. 샌드박스 사업이 뭔지 찾아봐야 되겠다. 알뜰폰 사업에서 우리가 폰팔이냐 걷어찬 노조. 스페인선 은행이 갤럭시 폰을 팔고 있고 가보지 않은 길이라의 혁신이다. 이진석 경제부장. 글쎄, 배가 부른 짓이죠. 저는, 전, 저는 의사고 저기 나이가 오십육 세지만은 전 이거보다 별짓을 다 하는데요. 응? 우리 의사 전문직들도 저기 뭐야 배우는 거는 환자들 관장하는 거 똥 푸는 거부터 배웠고 일, 인턴 때 바닥 쓰는 거부터 배웠고 지금 제 이 나이에도 뭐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병원에 도움이 되고 또 공부해야 공부에 도움이 되는 것 공부해야 되죠 계속. 그리고 동료 의사들에게 도움이 되고 의학 발전에 기여하고 또 제가 하노이하고 호치민에 있으니까 하노이와 호치민에 있는 교민들 또 여기 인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라면은 뭐든지 합니다. 뭐든지. 그것이 윤리적으로 저해되지 않고 법률에 저촉되지 않는 이상 뭐든지 합니다. 뭐든지 다 합니다. 네. 어, 뭐 안 하는 거 없습니다. 어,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내용은 별로 읽고 싶지도 않아요, 이거. 네. 기자회견까지 또 열었다고 그러네. 우리가 은행원이지 폰팔이냐? 아, 나도 좀 폰 팔고 싶다. 우리 병원에 나 저기 그 일 층에다가 나 저기 애플 센터 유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 너무 고객들이 심심해하는 것 같은데 넓어, 너무 넓어 갖고서 텅 비어 있어서 폰 좀 팔면 어때?
노조는 은행 고유 업무 수행에 지장을 주고 판매 압박 탓에 직원들이 업무 부담이 가중된다고 기자회견까지 열었다. 한심하네, 한심해. 업무 과중은커녕 나는 지금도 이 나이에도 이십사 시간 칠, 칠 일 월, 화, 수, 목, 금, 금, 금 일하고 있네. 에이, 뭐라고 말이 안 나옵니다. HanoiDoctor입니다.